다항식 px가 2x의 세제곱 플러스 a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4인데 얘를 1차식 2x 플러스 1로 나눈 나머지가 5래. 상수 a를 구하세요. 그랬네. 자, 선생님이 나머지 정리하면 알아둬야 될 거 있다 그랬지. 첫 번째가 나머지 정리는 항등식입니다. 항등식. 그러니까 항등식이니까 우리 수치 대입이나 계수 비교로 풀 거다 그랬지. 근데 그 중에서 우리 수치 대입으로 주로 풀어, 나머지 정리. 그렇지만 계수 비교도 꼭 생각하고 있어야 돼. 그리고 두 번째는, 자, 두 번째는 나누는 식이 얘가 0 되는 수 넣어서 나온 값 얘가 나머지입니다 라고 했지. 자, 이제 중요한 단어야. 나누는 식이 0 되는 수. 우리 수치 대입을 할 건데 그 수치 대입에서 나오는 수치가 어떤 수치냐면 나눈 수가 0 되는 식 수, 아니 나눈 식이 0 되는 수, 그걸 넣는 거라고. 자, 예를 들어볼게. 어떤 다항식 fx를 x-1로 나눴는데 나머지가 r 이렇게 있대. 이렇게 쓸 수 있지. 근데 요 r은 어떻게? 여기 요 나누는 식 x-잖아. 얘가 0 되는 수 1 집어넣어서 항등식이니까 좌변과 우변에 똑같은 수를 집어넣어도 되는 거지. 그래서 1 집어넣었더니 f1이고 여기는 여기다 1 넣었더니 얘가 0 되고 r만 남는 거지. 아, 그래서 나머지가 f1입니다. 이런 거지. 이거 반드시 알자고 했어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식의 변형, 그걸 생각했지. 변형이라는 게 실은 나눈다 하고 묶는다 하고 거의 같은 의미라고. 여기서 나눈다고 묶는다 이런 거 생각하면서 공부하자 그랬어. 자, 그럼 이 문제 다시 가보자. 이 문제로 다시 가보면, 자, 이런 px를 2x 플러스 1로 나눴더니 나머지가 5래. Px를 2x 플러스 1로 나눴더니 나머지 5. 뭐라고? 나머지는 어떻게 구한다고? 나누는 식이, 얘가 나누는 식이잖아. 얘가 0 되는 수, 2x 플러스 1이 0 되는 수는 얼마야? X가 마이너스 2분의 1이지? 아, 마이너스 1을 넣어서 나온 값이 5입니다. 그런 뜻이야. 그러므로 p 마이너스 2분의 1이 5란 뜻이잖아. 아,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2분의 1 넣어봐야지. P 마이너스 2분의 1은 마이너스 2분의 1 세제곱 마이너스 8분의 1이지. 2 곱하기 마이너스 8분의 1 플러스 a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이 얼마야? 4분의 1이지. 4분의 1 마이너스 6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4 이렇게 되는 거네. 그래서 이거 얼마? 마이너스 4분의 1. 여기 4분의 1a, 여기 플러스 3 플러스 4. 얘가 5 이렇게 된대. 얘가 7이니까 이거 봐라. 4분의 1a 빼기 4분의 1은 마이너스 2. 4분의 1은 4분의 1 슉 넘어가면 마이너스 2 더하기 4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2가 마이너스 4분의 8이지. 그래서 마이너스 4분의 7. 아, 그래서 a는 7 이렇게 되겠네. 그렇지? 다시 한번 잘 다시 뭐라고? 나누는 식이 0 된 수 넣어서 나온 값 나머지. 그러니까 앞으로 이런 거 나오면 아, 2x 플러스로 나눈 나머지. 그러니까 5래. 그 말을 딱 보는 순간 아, p 마이너스 2분의 1이 5네. 이렇게 나와야 돼. 응?